오른쪽 그림에서 점 O와 점 I는 각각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과 내심이다. 각 비에이디는 이십사 도, 각 씨에이이는 삼십육 도일 때 각 에이디이 크기를 구하시오. 일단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여기는 이 각도, 이 각이랑 똑같이 삼십육 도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이 두 각을 더한 각에다가, 아니, 이 두 각을 더한 각이 내심 입장에서는 이 각과 이 각을 더한 것과 같기 때문에 구십 도에다가 삼십육 곱하기 이를 빼준 십팔 도가 나머지 각의 크기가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이 외심, 외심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기 때문에 이등분 삼각형이어서 이십사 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내각의 합이 한 외각의 합과 한 외각의 합과 같다는 걸 이용해 이십사 플러스 십팔 플러스 이십사 도는 각 에이디씨 따라서 육십육 도가 각 에이디씨라고 나옵니다.